도와줘야지. 왜 안 도와줘, 씨. 오늘 루틴 뭘로 하지?
오늘 오늘 루틴 오늘 루틴 엉덩이 만들기 루틴, <laughs> 뒷다리 만들기.
아, 뒷다리 만드는 게 아니고 헬스장 만들기 좀 컨텐츠 찍고 싶은데.
어, 헬스장 만들기?
어?
어? 헬스장 만들기 컨텐츠 시작하시면 저 해- 카메라 한 대 더 살게요, 진짜.
어? 드론, 드론 오늘 루틴은 데드를 한번 해볼까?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때 이진호 선생님 이후로 <laughs> 처음 본 거.
아, 우리 헬스장에 데드 처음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아, 진짜. 아, 진짜 직업 만족도 최상이다.
복지. 야, 조한아, 너 데드 몇 킬로 해?
백팔십.
백팔십?
예, 백팔십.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 와, 그러면 이백이십까지는 하겠네.
이백십까지는 들어봤어요.
와, 씨. 너 몸무게 세 배를 드는데?
아이.
근데 자기 몸무게 세 배를 드냐 못 드냐가 무게를 많이 치냐 못 치냐 아닌가?
어, 어.
아, 근데 주한아, 그 중학교 친구랑 고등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다고 연락이 오더라고.
어, 진짜요? 대박.
와, 씨. 와, 신기하단 말이 맞지?
어,
친구들이 연락 와가지고 막 술자리 하고 있대. 누나 잘 보고 있다. 한 십 년 만에 나를 영상에서 보는 거잖아.
어, 그쵸.
아, 진짜 똑같다고 하더라고.
어, 어,
고등학교 때 얼굴하고 지금하고. <laughs> 와, 씨.
어, 고등학교 때 그런 말 있잖아요.
칭찬이야, 칭찬 아니야?
어릴 때 노안이 늙어서 동안이다.
지금 늙었다는 거야?
아니, 아니,
늙었다가 아니잖아.
<laughs> 늙었다 아니죠. 늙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그 단어 선택이 좀 적절하지 못했어. 와, 씨! 왜 이래 이거?
아! 와, 근데 백 킬로그램만 들어도 와, 들면서 이거 잘못됐다. 왜 이리 힘들지? 와, 센터를 각 브랜드별로 쇼룸을 만들고 싶다. 이게 한 백 대면 되지 않을까?
좋죠. 딱 좋죠.
와, 아, 나도 건담짐처럼 만들고 싶다. 건담 일 호짐처럼 일 층에.
건물 해가지고.
간다 간다. 야, 야, 딱 몇 개만 해볼까?
백 개요?
몇 개 해볼까?
아, <laughs> 열 개.
씨, 아이씨. 몇 개, 몇 개. 아, 여기 너무 많다.
여, 여덟 개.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답정너잖아.
어씨.
에이.
아, 씨. 긁네, 긁어. 할 수 있다. 힘이 없냐, 몸에. 아씨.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야, 이거 못 들면 나 physique 종목 바꾼다.
엉덩이 낮아져야
짜!
위로 늘어지는 것만 골반 만들려고 안 해도 돼요. 골반이 내려가는 낮아지는 건 맞는데
들어가, 씨. 아.
되면 거기 생각해. 거기 거기서 가슴 들어야지 하면 옛날 패턴.
오늘 여기까지 보여줘야 되잖아.
오. 다이어트 좀 이제.
됐다니까. 멋있게 하자.
와.
세 개만 해보자.
상궁 더 위에 봐야지. 살짝 상궁.
아, 안 되거든. 진짜 진짜. 이까지만 딱 하자. 아, 너무 피, 피로가 누적되니까 이게 와. 야, 방금은 한 걸로 할 거야, 안 한 걸로 할 거야?
방금요? 그냥 이대로 내보낼 건데요. <laughs>
야, 다음 데드 할 때까지 내가 한 이백 킬로그램까지 올려볼게.
좋습니다. 이백 킬로그램 되실 때 촬영 불러주세요, 그러면. 오케이. <laughs>
촬영 안 하겠다. 근데 데드는 약간 몸풀기란 거고, 레그 프레스를 좀 메인 종목으로 하려고.
어.
다른 거 할까?
메인 종목, <laughs> 메인 종목으로.
아씨. 아씨. 회원님들이 나 로또 당첨됐냐고 물어보시더라고. 뭐 저번에 로또 당첨 안 됐다 하는 것도 있었지만 머신 많이 탄다고 로또 됐냐고 하시더라고. 이거 영끌이야. 영끌. 막 우리 가족들 막 애기들 막 좋은 거 쓰게 해주고 싶은 마음. 좋아, 나는 몇 킬로래 이거?
여덟 장까지 합니다.
한쪽에?
예.
우리 근데 이력서 엄청 많이 온다? <laughs> 갑자기 뜬금이지만 근처에서 일하시는 분도 연락 많이 오고.
어, 오.
나, 나 이런 거 좀, 좀 멋있고 부러운 게 같이 막 일하던 사람들이 결혼하고 막 가정을 꾸리고 막 일하는 거 보면은 좋잖아. 흔하지 않잖아, 맞지? 지금 있는 사람이 다 결혼하는 것까지 보는 게 목표.
어. 저도 결혼하게 도와주세요, 그럼.
응?
저도 결혼하게 도와주세요.
니 안다며? 니 독신이라며?
맞아요. 결혼 생각 없습니다.
주원이 남자. 야, 일곱 장이다.
예.
거의 다 따라왔다. 내 라이벌 피디. 근데 나는 유튜브 하면서 운동이 진짜 된단 말이야. 이게 촬영하면서?
어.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그냥 촬영하는 줄 알겠지?
근데 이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카메라 있으면 약간 그 집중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게 있는데.
야, 뭐 씨. 레슬링 할 때 촬영할 때 카메라 열 대 있어도 미친 듯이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개 힘드니까. <laughs> 카메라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제 국가대표 이제 전지훈련을 갔다?
네.
막 바다로 전지훈련을 갔어. 엄청 더워.
어.
모래를 맨발 벗고 뛴단 말이야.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힘들. 포커스가 완전 이까지 와 있는 거야, 이게. 카메라가. 카메라가. 야, 여덟 개다 이제. 니랑 동급이다.
아니, 이게 맞나?
좀 쉬는 시간 길지?
어, 아니?
안 길어?
아니, 안 긴데?
선생님하고 할 때는 이 쉬는 시간 반밖에 안 돼. 진짜 한 이 분을 안 남겨. 한 일 분 삼십 초?
아. 아.
가자, 가자.
오. 뭔가 달라졌는데요?
내가 이렇게 무게 안 쳤나, 방 촬영할 때? 했잖아, 저번. 아, 와, 씨, 무릎. 열다섯 개 했다고? 진짜 열다섯 개 했어?
진짜 열다섯 개 하긴 하던데요? 아, 그거 진짜.
아, 이거 아침마. 진짜 맞아, 열다섯 개 한다고?
열다섯 개.
거짓말 아니야? 이거를?
와, 근데 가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은데?
하체 운동하고 있네.
이 레그 프레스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디야, 왜 좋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다른 거랑 다르게 좀 내릴 때 압박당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아, 맞지, 맞지.
약간 좀 그게 좀 강하니까.
약간 버티컬 느낌이.
어, 맞아요.
눌리는 느낌.
응.
와, 왜 이리 무거워, 여섯 장. 뭐야, 맞아? 우와! 거는 게 더 힘들어, 씨. 좀 핵 스쿼트도 해볼까?
오.
야, 핵 스쿼트 몇 장으로 해?
핵 스쿼트는 많이 못해요, 저. 일곱 장? 여덟 장?
아, 욕 나온다. 야, 욕 좀 안 나가게 해줘.
안 돼. <laughs>
너랑 하면은 너무 피디가 나보다 무게를 더 많이 치니까.
일곱 장.
그, 아, 그리고 아까 막 이력서 얘기했잖아.
어, 네.
근데 그분이 말씀하시길 우리 센터는 자격증 없거나 실력 없으면 일 못할 것 같아가지고 뭐 연락도 못 드렸었다고 말하더라고.
음, 맞아.
나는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그 사람이 우리한테 일하다가 관리자를 할 수도 있고
네. 음,
자기 센터를 할 수도 있는데 생체나 자격증 기본인데 진짜 나는 그 커리어가 진짜 있거나 인플루언서들은 없어도 된다 생각해.
음, 음,
뭐 다 대체되잖아. 그래도 이십, 삼십 대는 있어야 되지 않나?
맞습니다.
아니 피디가 생체 포함해서 두 개 더 있잖아. 아니, 네, 네 개인가 아니? 몇 개지?
자격증이요?
어.
저 좀 많아요.
우와, 왜 이렇게 많아 너? 자격증이랑 세미나만 천만 원 들었다며.
거의 그 정도.
세 장으로 할까?
네, 좋, 좋습니다.
네 장으로 할까? 세 장으로 할까? 처음에 네 장 오케이.
네, 네 장? 몸, 몸 풀렸으니까 그냥.
못 풀었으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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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그만하고 싶다. 아, 힘들다. 같은 마음 아닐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맞습니다.
아, 근데 진짜 다이어트 제대로 시작하면 이 영상이 어떻게 바뀔지 말도 많이 없어질 거 아니야.
음, 맞아요. 말도 못 걸 것 같아.
아무도 말 걸지만 눈빛으로. 회원님이 그러셨더라. 다이어트 하면 예민하고 힘든데 그 뭐 회원님들에게도 또 똑같이 대하는 모습이 와 대단하다고 느꼈다고 말씀하시는 거야.
음,
진짜 아주 잠깐이니까 가능한데 수업을 많이 하거나 엄청 오랜 시간 센터에 있으면 진짜 안 될 것 같아.
아, 아,
그 시합 준비할 때 매일 선생님 센터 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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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센터 가서 진짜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컨디션도 잘 맞춰지는 것 같아.
음,
하체 터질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해보자 해보자. 하, 아 좋다. 와, 좀 커진 것 같다.
오, 오.
어, 야, 원, 아니 씨, 사운드 씨, 야 진짜 맞아?
진짜, 진짜.
잠시만요, 딴 거 하면 안 될까? 너무 아픈데? 창고를,
창고를 구하려고 하시는 거는
어, 창고 구하고 싶다.
회원님들의 기대감을
아, 아,
<laughs> 회원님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아씨, 아이고. 주원아, 창문 딱 개방되면서 머신 딱 들어오고 맞지?
어, 진짜.
아니면 일 층에다 그냥 바로 일 층에 내버리면 그냥 그럴 필요 없잖아.
그죠. 그냥 바로 들어.
양문형 자동문으로 해놓으면 그냥 바로잖아.
맞아.
아, 음. 아, 아, 맛있다.
아, 야, 근데 요즘에 유택 값이 엄청 올랐다고 하더라고.
어, 어.
유택이랑 너트러스랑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고 유택이 비싸다는 말이 있던데? 더 오래 걸리고.
음, 어. 유택 인기 너무 많은데.
어, 그래서 막 그 단톡방이 있는데 유택보다 뭐 너트러스가 더 싸서 너트러스 사겠다 뭐 이런 게 말이 많더라고.
어.
진짜 이게 물가 너무 많이 올라서 맞지?
그런데도 머신을 계속 사주시는 역시 우리 <laughs> 정근이형. 다음은 또 어떤 어떤 머신을?
아씨. 아, 이거 진짜 그럼. 그래, 좋아. 나 그 뭐 재밌는 뭐 이슈 없어?
재밌는 이슈요?
어, 좀 쉬게. 아, 쉬는 시간 좀 벌어줘.
저희 그 옷 있잖아요.
응.
그거 입고 가서 다른 센터에서 그냥 운동했거든요. 누구지? 그냥 일반 회원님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한테 와서 혹시 이거 브랜드 어디예요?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어.
그래서 이거요? 이거 한정판이에요. 이러니까 어디 건데요?
에, 에.
이러니까 저 다니는 센터 거기 옷 만든 거다. 그러니까 센터 어디냐고 물어봐가지고 알려주고 갔잖아요. 가가지고 <laughs> 진짜. 그래서 다음에 올 수도 있어 진짜.
아, 겁나 웃기네. 아.
다음에 올 수도 있어.
다른 회원님은 그 센터, 아, 다른 센터 가서 그, 그 입고 운동하시고 똑같이 그 상황이 뭐래 홍보 활동 해주시던데? 자객인가? 아, 진짜 우리 센터는 회원님들이 홍보 많이 해주셔. 오시는 분들은 이 다니시던 분이 해, 소개했다고 해서 많이 오시고 추천.
음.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더라. 우리 센터가 이제 피티 전문인 줄 알고 오고 싶은데 못 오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
아. 아허.
여기는 우리가 퍼블릭은 안 하는 줄 알고 엄청 많이 오시는데, 그런데 다들 이제 안 하는 줄 아시나 봐.
아하.
뭐야 이거. 씨! 오, 오. 안녕하세요. 일권 말씀하고 있었, 일권 얘기하고 있었는데 일권 오셨는데?
그니까 바로 오셨.
일권 진짜 많아. 와. 일권만 헬스장을 만들고 싶어. 일권 한 뭐 온라인 짐처럼 한 이천 명씩 막 한 달에.
아.
온라인 짐 한 이천 명 갈 것 같은데 한 달에?
그 근데 진짜 그 정도 갈 것 같은데?
안 그래? 와, 막 주말마다 한 오백 명씩 나갈까?
충분히 가지 않을까? 맞아.
내가 딱 하고 싶은 딱 평수는 거의 한 오백 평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 러닝머신 스무 대, 천국 계단 열 개, 마이 마운틴 열 개, 자전거 딱 열 대 하고, 이두랑 삼두 합쳐서 한 열다섯 개 딱 하고, 익스, 익스랑 컬이랑 엉덩이랑 다 합쳐가지고 한 와, 웅장한데? 이거는 어, 우리 센터에서 익스텐션 서브를 담당하는 머신.
아. 야, 근데 저번에 촬영할 때보다 하체가 좀 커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하체 진짜 복, 복구됐어요 완전히.
저 좀 펌핑 되, 되고 맞지?
어, 어.
아예 안 하다가 그래도 한 번 했다고.
진짜 좋아진 거 같아요.
와, 왜 이렇게 여기까지 바꿔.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